우촌티비 육백오십삼 회 운강학술대회 논문자료집에 실린 집의당 유고의 운강제문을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김태원의 입영장 집의당 유고에 실린 운강제문은 만사와 함께 수록되어 있는데, 집의당 김태원은 전후기 의병사에서 운강과 함께 입영활동을 하였으며 운강 순국 후에 바쳐진 제문입니다. 집의당 유고는 김태원이 남긴 글들을 모아 아들 김성모가 편집하였으며 천구백오십일 년 유재혁이 서문을 썼습니다. 운강선생 제문. 영력 이백육십이 년 무신 십일월 이십일에 동문의 벗 해풍 김태원은 삼가 포 한 마리와 술 한 잔을 마련해 놓고 제문을 지어서 고 의사 운강 이강년의 상생 앞에 고합니다. 공은 하늘의 바른 기상을 받아 세상의 대인이 되셨습니다. 하늘 높이 나르는 기러기인 듯 천길의 하늘 위로 비상하는 봉황인 듯 했으며 높은 산에서 내려온 신령인 듯 우뚝 솟아 빼어난 선리인 듯 하셨습니다. 벼슬길에 남달리 빨리 나아간 것은 송나라의 소곡과 유사하였으나 세상과 뜻이 맞지 않자 초지를 이루고자 벼슬을 버리고 돌아가서는 만물을 초월하여 우뚝 서고 세상 밖에서 깨끗하게 사셨습니다. 지난 을미 병신년에 남쪽 지방에서 의병을 일으켜 바람처럼 움직이고 구름처럼 치달리니 호남과 영남 지방이 온통 진동하였습니다. 몇 명의 적의 괴수를 처단하여 천토를 비로소 행하였으나 계속해 나아가기가 어려워 몸을 빼내어 제천으로 들어갔습니다. 기국에 따라 사람을 부리는 것이 더욱 훌륭하여 유격병으로 계책을 쓰곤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단발령이 잠시 늦춰지자 의병의 일을 중지하였습니다. 그 후 십여 년 세월이 흐른 동안 세상의 화란이 더욱 극심해져서 국가가 망하고 사람들이 금수나 다름없이 여겨졌으며 중국이 망하고 도의가 추락했는데 국가의 주권이 이미 다른 사람에게로 옮겨간 마당에 물이 시기 시작한 배로는 더 버티기 어려웠습니다.
지난해 여름과 가을에 또 뜻하지 않았던 변이 생겨 우리 임금을 협박하여 항해할 날짜가 임박해 왔으므로 우리나라가 놀라 들끓었는데 이때 의사가 누구였습니까? 공은 지난 봄부터 두루 경륜한 것이 실로 깊었는데 자성의 야경 때 눈물을 흘리면서 백 번 꺾여도 좌절하지 않는 정신으로 노하여 머리카락이 전부 치솟았습니다. 제가 이때 실로 참여해 함께 들었었는데 사문의 뜻인데 시의가 아니겠는가. 전후의 차이가 있는 것은 고명한 견해가 있어서이니 분수를 헤아리고 형세를 파악하여 사문의 마음을 본받고 천지의 마음을 본받아야 할 것이다. 그렇게 하면 그의 나라가 망하기 전, 목숨이 끊어지기 전에 충성과 울분을 조금이나마 풀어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공이 나를 버리지 않는 데에 감격하여 목숨을 바쳐 따르기로 맹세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바람 앞의 덕불과 같아 뜻대로 되어주지 않았습니다. 눈보라치는 관동과 된서리 내리는 기회에서 연이어 승리를 거두어 주신 덕분에 우리들은 더욱 빛이 났지만 그 노고를 생각하면 늘 마음에 걸려 밥도 목에 넘어가지 않고 편안히 잠을 잘 수도 없었습니다. 천지신명이 보호하사 단발령은 철회되었으나 백석에서 길이 막혀 왜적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장향에서 수정후가 했던 것처럼 오파에서 문산이 했던 것처럼 넘넘하게 적을 꾸짖으며 태연자약 행동하니 머리를 깎은 교활한 외놈조차 머리를 조아리며 자신으로 죄를 인정하였습니다. 적이 준 물건이라면 지푸라기 하나도 받지 않았고 각 관에서 담판을 지을 때는 물이 흐르는 듯이 변론을 하니 잡다한 종사가 섞여 오랑캐가 서로 돌아보며 옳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러한 기풍과 논의가 사방으로 퍼져나가자 듣는 자들이 모두 기운이 솟았습니다. 사형 집행일이 곧 닥쳐오는데도 온화하게 담소하였으며 집안일을 처리하고 자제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평소와 다름없이 빈틈이 없으셨습니다. 또 사우들과 두루 연결을 함에 있어서도 말은 엄하였으나 기상이 온유하였고 필핵이 단정하고 신중하셨습니다. 이 몇 가지를 가지고 보면 평소 모든 것이 바로잡혀 있었음을 징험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의리에 나간 것으로 말하자면 공과 같은 분이 없으며 시종일관 의리에 따라 행동한 그 절개는 높이 받들 만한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공이 정의를 위해 목숨을 바친 것은 과거의 공로보다 배나 더 장한 일이었으니 그 빛은 일월과 같고 그 공은 바다와 같았습니다. 열성께서 오백여 년 동안 배양했던 것이 우리 공을 힘입어 그 보답을 징음할 수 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가셨어도 할 말이 있어 공은 부끄럽지 않을 것이며 나라의 운도 새로워져 누린내가 깨끗이 씻겨질 것입니다. 아, 애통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란 말입니까? 거센 물결에 지주가 꺾여 버렸으니 그 누가 광란의 물결을 막을 것이며 천지가 깜깜해졌으니 그 누가 한 줄기 빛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까? 죽음과 삶을 비교한다면 그것은 하늘과 땅, 용과 대지의 차이와 같습니다. 아득히 저 세상으로 가신 분은 아무리 사랑해도 다시 돌아오지 않는데 부끄럽, 부끄럽게도 유명을 달리하여 한 사람은 살아있고 한 사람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감히 만년의 절개를 더욱 가다듬어 시의를 더욱더 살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취는 다르지만 어디는 똑같으니 영혼이 있다면 이 마음을 잘 살피시고 작은 중심을 돌아보아 혼미한 길을 보호해 주소서. 아, 슬픕니다. 흠향하소서.